길을 걷다. 오늘은 금정산 둘레길 6번째 코스입니다. 오늘은 만덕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출발해 암석원 학습장을 지나 운수사를 거쳐 청룡암까지가 한 구간입니다. 가벼운 발걸음으로 서둘러 출발해볼까요? 우리가 제일 먼저 지나가는 곳은 암석원 학습장인데요. 주민들을 위한 여러 체육시설을 갖추고 있는 쉼터입니다.
여기 이 안내판은 지금 우리 웰빙 등산로 1차 구간에 25개가 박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1번부터 해가지고 25번까지 박혀가 있는데 각 구간이 250m 간격으로 되어 있습니다.
백양산 산허리를 따라 걸어가다 보면 남해고속도로와 석불사 병풍암, 그리고 금정산 상계봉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운수사 쪽으로 걸어가다 보면 너덜바위들이 잔뜩 널려있는 너덜 구간을 여러 번 만나게 됩니다. 이번 구간에는 특히 돌탑을 자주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너덜 구간과 흙길이 번갈아 나타나는 재미있는 길이었습니다.
예, 가야 돼요. 알겠습니다.
여기서 일로 가야
곳곳에 있는 높고 낮은 돌탑들이 모여 보기 힘든 장관을 이룹니다.
이게 출발하고 지금 4.5km 정도 지났는데 여기가 이번 구간에 너덜이 굉장히 많았죠. 너덜이라는 것은 이런 화강암 같은 게 무너져 가지고 그 무너진 이유는 바람이나 뭐 비가 와서 무너지기도 하고 또 때로는 자기들끼리 이제 중량이 좀 안 맞아 무너지기도 하는데 그런 너덜이 무너진 구간인데 굉장히 지금 폭이 넓습니다. 보니까 더 감동적인 건 이런 돌탑들이 지금 보니까 이렇게 큰 돌탑이 높이가 한 2, 3m짜리가 한 20개 정도, 요런 작은 것들이 한 20개 정도. 굉장한데 아까 저 구청의 저 직원 말씀도 그랬지만 여기 이제 누가 이걸 쌓았느냐 한번 수소문을 해보니까 그분들을 못 찾았다고 그러는데 굉장하죠. 이걸 기계로 쌓으려고 할 때도 굉장히 힘들 텐데 이걸 사람의 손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정말로 TV에 나오는 그 순간포착 세상에 이런 일이 뭐 그런 데 나와도 될 정도로 굉장히 그 장관을 지금 연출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번 구간의 최대의 그 포인트 같습니다.
운수사가 가까워지자 우리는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운수사가 보이네. 아, 여기가 굉장히 유명한 절인데.
운수사는 조선 중기 이래 부산 지역에서 유행하던 실용주의적 건축제도를 잘 보여주며 사찰의 주 불전으로서의 장엄과 격식을 갖춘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부산에서 유래가 드물 만큼 잘 정제되고 뛰어난 기법의 목조 건물로서 건축사적으로 크게 주목되며 임진왜란 이전 목조 건물이 전혀 남아있지 않은 부산에서는 가장 오래된 건물로서 문화재적 가치가 있습니다. 발걸음을 옮기자 갑자기 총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총 날라오고 쏘더라고. 중간에 걷다가. 아, 여기가 그 사상구 쪽 모라동인데 예비군 동원훈련 사격장이 아마 여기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기 운수사는 굉장히 천년 고찰에서 이제 불경 소리가 들리면은 여기는 총 쏘고 굉장히 그 화음이 좀 재미나는 곳이네. 엉뚱하게. 여기는 목탁 소리 나고 여기는 총소리 나고. 금정산 매화네. 아, 예, 백양산 매화다. 백양산 매화. 이게 지금 우리가 3월 이제 중순 넘어가는데 지금 남도 쪽에서는 벌써 꽃이 이제 꽃 소식이 들려오는데 우리도 그때쯤 오겠죠. 아마 4월 초쯤에는 이제 매화도 필 거고, 싹도 많이 올 거고, 아까 보니까 산수유도 있던데 산수유도 필 거고, 진달래도 피고, 여기는 개나리 같은데 개나리도 피고, 아, 굉장히 꽃천지가 되겠습니다.
신라대 쪽으로 3.2km 남은 지점 예비군 훈련 중인 군부대를 지나자 두 갈래 길이 나왔습니다.
사상소에서 딱 오면은 요 백양터널 딱 지나는 요 딱 입구라. 백양터널. 그 입구인데 여기서 내려가면은 백양터널 바로 옆에 중공아파트 나오는 그 길로 내려가고, 우리가 지금 온 길이 백양터널 위에서 이제 지금 들어온 길이고, 우리가 올라갈 길은 지금 일로 올라가야 되지. 이걸 넘어가서 이제 또 우리가 산책로 또 만나거든. 이걸 다 깎아냈대요. 다 깎아내가지고 지금 저만큼 좀, 예, 안전하게 한 거래. 그전에는 돌이 이렇게 이만큼 튀어나왔대.
이 자리 가면
탑골약수터 쪽으로 발걸음을 옮기던 중 귀여운 푸들 강아지가 달려왔습니다. 이리저리 핥더니 카메라가 신기한 듯 가까이 다가와 보네요.
나 아까 서 있을 때 이거 보고 왔는 줄 알고 아까 공부했다 아닙니까 이랬는데 내가 지나갔네.
전망데크에서 바라보니 산 아래로 신라대학교 캠퍼스 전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아, 김영호가 비행기 날아간다. 우와. 저기 어디 거고? 부산. 에어부산. 에어부산이네. 경남고에 들어가는가 보다. 오, 비행기, 보자. 이루 가는 거네. 이야, 재밌네. 하, 지금 우리가 북구 만덕복지관에서 출발해서 중간에 그 운수사 가지 못한 점에서 좀 쉬었다가 다시 출발을 해서 여기까지가 지금 5.6km니까 총 한 11km 왔네요. 11km.
마지막 종착점인 신라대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여섯 번째 코스. 우리가 그 만덕 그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출발해가지고 지금 운수사로 해가 우리가 지금 내려온 게 신라대학교 사상에서 그 구비해 놓은 지금 굉장히 좋은 길을 오늘 우리가 걸었는데 조금 아쉬운 거는 그 거리가 조금 짧다는 거. 그죠? 가볍게 걸어가지고 오늘 산책할 수 있는 길이었습니다. 정말 오늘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봄내음이 물씬 풍기는 금정산 둘레길 6번째 코스. 즐거우셨나요? 둘레길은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